뭐해?
저랑 강 셰프는 오늘 그 미쯔와를 갈 거예요. 요거 같은데?
야, 얘요? 야, 어디가? 도요타 벤자.
요거. 이따가 미쯔와에서 뵙겠습니다. 이제 미쯔와에 도착했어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미쯔와 안에는 이제 음식점하고 이렇게 슈퍼마켓이 다 있고요. 이렇게 비프 스테이크 벤또. 여기 지금 약간 장같이 열렸는데 또 뭐가 있나 볼게요. 여긴 제가 저번에 먹었던 규돈, 덴푸라 볼. 우선 음식을 정하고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뭘 먹으실 건가요? 정하셨나요? 아, 배고파!
A few minutes later.
상황이 장난이 아니네요.
시작해봅시다.
먼저 이걸 어떻게 두 명이서 다 먹을 수 있을 건가? 야, 우선 음식 소개 부탁해요. 우동, 그리고 돈가스 덮밥, 그리고 텐돈인데 소바, 그리고 햄버거, 오므라이스, 그리고 텐돈이 나왔네요. 밥도 있었어요.
장어삼각.
장어 삼각김밥. 아, 우선 먹도록 하겠습니다.
나 그냥 콜라 나눠 마셔요. 그래, 다 똑같아.
A few minutes later.
그래도 한 거의 다 완료했습니다. 대단한.
아이스크림 먹어야지.
뭐? 지금? 지금 아이스크림을 먹겠다고? 그렇게 먹고 또 아이스크림을 먹겠다는 거야? 너 제정신이니?
연기신 김인호입니다. 야, 가서 봉골레 하나 갖고 와요. 봉골레 파스타 4번 테이블. 봉골레 하나.
본인이 하고도 민망해요.
그리고 <laughs> 또 달랐죠?
그리고 저기는
그리고
오키는요, 배가 너무 불러서 못 먹겠어요. 오키 배불러.
네 신입이니?
진입.
에이, 너무 어색하게 하면 안 되지. 난 오늘 맥주 마시고 싶었는데 콜라로 때우네요.
개웃겨. 맥수 지금 없어요.
나는 맥주에 뭐 안주 좀 해서 뭐 안주.
만두 뭐예요?
오늘 미쯔와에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내가 Spanish를 좀 하는 것 같아.
제가 뭐라고 옆에서 떠들든 자기 말을 혼자 하고 있네요. 대젖 같아가지고. 아니 그렇게 먹고 또 먹어?
어?
또 먹자고.
뭐야, 술도 파네?
酒です. 그래 설중매. 소주 です.
아, 그런 거 하지 마. 소주대. 소주대.
썬더 소주 です.
밴드. 소주대.
다이소 가보자. 다이소.
다이소도 그냥 그렇게 안 되잖아.
무엇? 헐, 다이소가 뭔지를 정확히 모르고 있는 주완군입니다.
다이소 펜시점 아니야?
다이소가 어떤 곳인지 모르는 곳이지요.
펜시점이지. 다 있어?
하하.
저기 가면?
저런 개그 드립이나 하고 있는 주완군입니다.
<laughs> 어? 저기 가면 다 있어?
끝까지 굴하지 않고 계속하는 주완군입니다.
다 있냐고.
문을 닫았군요.
뭐야? 아, 그래.
띠리리리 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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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부금을 하고 있습니다.
편의점 같은 데네. 그래. 맞다.
저희가 소동가 보다. 저기 뭐지?
어?
저기 가보자.
파라다이스야?
몰라 저기 뭐야? 야! 존나게 뛰자! 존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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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게. 주완군은 어디로 가시는 건가요?
저희 한번 확인해보자.
도조스파 です.
그럼 또 목욕이나 하고 가자. 피로도 풀 겸.
私は 드네로 나다 です.
<laughs> 아, 돈 없어?
<laughs> 그대로 무초 나다 です.
내줄게.
やっぱり 비싸다. お願いします.
얼만데?
70불 니 좆됐네 です.
나요. 미안하다. 진짜로? 존나 비싼데 70불이면? 이거 호텔 방도 있어?
아, 호텔 잘못 먹었다 나가리 です. 통장 나가리 です.
완전히 나가린데.
우리는 집으로 가겠습니다.
아, 걸어가자.
걸어가자고?
좀 올라.
진심? 이 뭔 개!
아, 왜 그렇게?
니 샹송싱 지금 저희는 미쯔와를 지나서 한 15분째 걸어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
輕笑聲在為我送 溫暖，你為我
소화도 시킬 겸. 걷고 있는데 여기 언덕이 엄청 높네요.
輕說聲，漫長路快要走過，終於走到明媚晴天，聲聲歡呼躍起，像紅日發放金箭，我伴你往日笑面重現，輕輕叫聲，共抬望。
아, 언덕을 보여드릴게요.